오, 이게 제일 쓰기 편한데? 오, 빨라. 좋아, 좋아. 이걸로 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몰라도 아는 척하는 도도스쿨입니다. 오늘은 기존의 아이패드에서 윈도우를 원격 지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원격 지원하는 건 총 3가지, 물론 더 많이 있겠죠? 오늘 소개하는 건 3가지인데요. 크롬에서 나온 원격관리 데스크톱이 있고, 그 다음에 Remote Desktop Mobile이라고 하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TeamViewer, 마지막으로 하나는 AnyDesktop에 있습니다. 원격 접속, 원격 관리 도구는 원격 조종자로 하여금 해당 시스템 물리적 접근형 시스템을 하면서 시스템을 제어해주는 소프트웨어.
이 뭔 개소리야!
그런 거 알 거 없고 바로 그냥 아이패드에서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원격 지원입니다. 이거만 알고 넘어가자고요. 원격 지원 세 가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무선 마우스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무선 마우스 말고 블루투스 마우스도 좋긴 한데 아무래도 리시버가 있는 무선 마우스가 움직임이 더 좋아요. 크롬 데스크톱을 한번 설치해 볼게요. 웹스토어를 연 다음에 크롬 원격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크롬 원격 데스크톱이 나옵니다. 자, 이 화면이 나오면 이제 준비가 끝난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PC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보이시죠? 네, 화면도 잘 나오고 인터넷 창도 잘 열리네요. 이게 사이즈가 잘 안 맞는 단점은 있어요. 이렇게 조절하면 좀 작아지지만 다 보여지죠. 그런 단점이 있지만 어쨌든 빠른 응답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크롬에서 만든 건 굉장히 가벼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접속하기도 굉장히 무난하고 할 수 있어요. 한글을 한번 띄워봤는데요. 한번 텍스트 잘 써지는지 한번 볼게요. 네, 약간 오타가 보이죠? 자, 두 번째로 할 거는 Remote Desktop Mobile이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도 한번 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더 간단해요. 제어판에 들어가서 네트워크 공유 및 센터에 들어가시면 자기 IP 주소가 보일 거예요. 내 PC에서 속성해봐서 윈도우 7에, 저 같은 경우 윈도우 7의 프로페셔널인지 아닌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아이패드에서 이제 어플을 설치를 하고 나서 저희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이제 설정 값이 나옵니다. Add PC를 누르신 다음에 PC name에서는 아까 IP 주소를 타이핑을 해주시면 되고, 네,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자, 연결을 해볼게요. 자, PC 비밀번호를 저는 미리 넣었기 때문에 바로 열렸습니다. 자, 깔끔하게 바로 열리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인터넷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 다음에 웹 익스플로러도 잘 열리네요. 자, 손으로 드래그도 가능하고요. 마우스로 휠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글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한글과 컴퓨터 쳐봤죠? 잘 타이핑이 되고요. 영문으로도 전환이 잘 되고, 다행히도 키보드에 있는 방향키도 잘 되네요. Function 키는 잘 안 먹네요. 네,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아까 봤던 크롬 데스크톱보다는 훨씬 더 많은 기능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것은 바로 팀뷰어인데요. 이 팀뷰어는 구글 창에서 팀뷰어라고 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사이트에서 무료 버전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설치를 진행하면 이렇게 다 진행이 됐다 라고 하면 이렇게 화면창이 나오죠. 팀뷰어. 생각보다 되게 설치가 간단하더라고요, 다들. 그러면 이렇게 원격 제어 허용해 놓고선 귀하의 아이디 비밀번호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거를 이따가 아이패드에서 어플에서 한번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아이패드 어플에 팀뷰어라고 치시면 이렇게 웹스토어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설치하시고 모두 동의를 눌러주신 다음에 아까 봤던 아이디를 한번 입력하고 있어요. 입력을 하면 이렇게 파트너 연결 중 바로 뜨죠. 비밀번호는 아까 아이디 패스워드 나와 있던 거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더 좋은 거는 제스처 기능이 가능해요. 그래서 두 손, 한 손, 세 손 이렇게 해가지고 가능한데 화면도 크게 늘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옵션을 제공해주고 있네요. 자, 그럼 한글 타이핑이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잘 써지고요. 영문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문은 저 밑에 있는 키를 활용해서 아이패드 상에 전자키보드를 열어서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도 엑셀, MS 오피스를 사용할 수 있게 방향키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웹 익스플로러도 잘 열리고 드래그도 잘 되는 것이 볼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어플에 대해서 총평을 내리자면 장단점이 다들 명확하게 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추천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왔던 리모트 데스크탑 버전이 가장 안정도가 높고 빠르게 접속이 되며 화면에 큰 차이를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학교에서든 직장에서든 외부에서 생활할 때 아이패드 하나만 가지고 있다가 급하게 윈도우 PC로 결제나 업무를 봐야 하는 경우나 아니면은 과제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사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